반갑습니다. 그 대학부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여전하네요. 이 뭔가 꾸민 듯하지만 안 꾸민 <laughs> 뭔가 알록달록하지만 하얀색이 많이 보이는 이 302호. 찬양할 때 역시나 <laughs> 조용한 이 분위기 그립긴 했습니다. 다들 시험 기간 끝났나요? 아직 다들 끝났죠? 우리 은총쌤이 시험 기간만 되면 사라지는데 <laughs> 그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걱정이 하나 들었어요. 작년까지 분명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함께 예배 드리고 또 같은 대학생으로 훈련받고 말씀 받고 이렇게 활동하면서 지냈는데 뭔가 이 어색한 관계로 이렇게 만난다는 게 참 많이 걱정이 됐는데 그러기에 오늘 더욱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혜진이가 그 대학부가 요즘 포럼 시간이 부족하다 <laughs> 포럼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오늘 제가 포럼 데이로 한번 <laughs> 마음껏 포럼할 수 있도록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 무언가를 할 때 또 어떤 일을 할 때 기준을 갖고 있잖아요. 기준은 사전적인 의미로 기본이 되는 표준, 이 기준을 두고 우리가 모든 것을 이렇게 결정하게 되죠. 체조할 때, 체육대회 때 이렇게 너 기준하면 기준 외쳤던 사람 중심으로 모이잖아요. 너 기준했는데 저기 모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즉 기준은 중심이 되는 건데 이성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이 사람이 마음이 들 때 다 자기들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잖아요. 저는 이성을 볼 때, 아, 이 사람과 내가 평생을 함께 해도 되겠다라는 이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한 친구가 너무 외모가 딱 자기 스타일이더래요. 그래서 아, 이 사람에 대해 내가 참 한번 호기심을 갖고 해봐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그 친구 입에서 이렇게 욕이 나오는 순간 <laughs> 그 친구를 좋아하는 마음이 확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는 본인이 생각하는 이 이성에 대한 기준이 외모가 아니었던 거죠. 외모를 아무리 외모가 예뻐도 본인 나름대로의 그 기준을 갖고 있겠죠. 기준이란 말은 다시 말하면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내가 잠시 다른 쪽에 가 있어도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도 기준이 있다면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질문해보고 싶은 게 여러분의 신앙의 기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기준이 뭔지, 여러분은 입으로 고백으로 하나님을 믿는다. 찬양 속에서 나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여러분 여기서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신앙의 기준, 신앙생활의 기준, 교회의 기준, 복음의 기준, 그 기준은 뭡니까? <laughs> 저는 이 기준은 딱 하나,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보장할 수 있는 건데 성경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준은 성경이 돼야만 하고 또 성경 외에는 다른 기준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바울 아시죠? 바울. 그 시대의 전도자 바울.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의 최고로 쓰셨던 인물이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전했고 그 그리스도를 가르쳤던 그 바울. 그 류 목사님이 그 WRC 때 핀포럼 하잖아요. 그래서 핀포럼 할 때 류 목사님이 시간이 나서 이렇게 핀포럼 하는 장소로 갔는데 그때 바울이 있는 쪽으로 가셨다고 <laughs> 해서 거기 막 환호성이 터지고 나왔다 했는데 류 목사님이 가장 성경 속에 담고 싶어하는 인물 바울, 그 바울이 말한 복음이 무엇인가? 바울의 복음은 무엇인가? 저는 성경을 많이 찾아보려 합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다시 보겠습니다. 바울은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그리스도께 발견되기 원하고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달려간다. 그렇다면 그 바울이 말한 그리스도, 바울이 발견한 복음은 무엇인지 25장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에 감추어졌다가 그런데 그 복음이, 나의 복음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바울은 어디서 들은 복음이 아니고 어디서 주워 담은 복음이 아니고 누군가에게 전수받은 복음이 아니고 성경을 통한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는 그 신비의 계시가 나타난 성경을 통해 나는 이 복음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다른 곳에서 어디서 들은 복음이 아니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들었다. 바울은 성경을 통해서 그 시대에 쓰여진 구약 성경을 통해 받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은 때론 착각할 때가 많죠. 물론 유 목사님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 정말 그 그리스도의 언약에 대해서 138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지만 유 목사님 붙잡았던 복음이 나의 복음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발견한 이 복음은 도대체 어디서 발견했는지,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면서 같이 공생애 활동을 했던 베드로 있잖아요. 베드로는 아주 멋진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 마태복음 16장 16절에. 근데 베드로의 설교를 보시면 사도행전 1장 2장에 보면 베드로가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고 이렇게 교회에 설교를 합니다. 근데 베드로는 어떤 설교를 했냐면, 저였다면 나는 예수님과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어. 나는 예수님과 이러이렇게 어딜 다녔다. 난 예수님 3번이나 부인했는데 예수님이 날 찾아오셨네. 감사하지 않니? <laughs> 아주 신나가지고 자기가 했던 말들 다 했을 것 같은데, 너네 예수님과 같이 지내봤어? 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던 남자야. 막 이런 거를 했었을 것 같아요, 저였다면. 근데 아니고 베드로가 어떤 설교를 했냐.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그 글을 전달했습니다. 사도행전 1, 2장에도 베드로 설교가 나오죠. 요엘 선지자가 일렀을 때, 시편에 기록되었을 때, 다윗이 일렀을 때, 베드로는 베드로의 기준은 베드로의 설교의 기준과 베드로의 사역의 기준과 베드로가 말하고자 하는 모든 기준이 성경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시면 다 잘 아는 구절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느니라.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이 성경에 나타내셨고, 여러분의 기준이 뭔지 이렇게 질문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성경을 말씀을 붙잡았던 사람이 있는데 반대로 말씀을 버린 자가 있었어요. 사무엘하 15장 다 같이 펴볼까요? 사무엘하 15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사무엘 상입니다. 다 함께 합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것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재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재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라. 사무엘이 사울과 하는 대화 내용입니다. 15장 3절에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을 받고 사울에게 이렇게 전달하죠. 너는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다 멸하라. 사람과 짐승을 전부 다 죽여라. 근데 9절에 보니까 사울이 좋은 것, 기름진 것들을 다 남깁니다. 멸하라 했는데 다 남겼어요. 대체 왜 남겼니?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나는 여호와께 제사를 하려고 양들과 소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겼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듣기 좋은 말처럼 포장하죠. 마치 자기 자신을 합리화해서 나는 여호와께 제사 드리려고 남겼어. 너무 우리들 모습 같지 않습니까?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완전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 말씀을 마치 내 입장과 합리화해서 나는 지금 내 상황이 이런데 내가 하고 싶은 건 이건데 마치 우리들 모습 같죠. 그때 사무엘이 한 말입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사울은 왜 패했고 다윗은 왜 왕이 되었나요? 단지 사울이 악신이 들려서, 단지 사울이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아서요. 이 말씀을 기준으로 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 말씀은 여기 있는데 내가 그 말씀을 내 멋대로 해석하고 결국 사울의 끝은 자살해서 죽게 되죠. 여러분도 똑같지 않습니까? 말로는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나는 제자야. 나는 이만큼 은혜 받았고 나는 이만큼 하나님과 사랑하고 하나님과 친밀해. 근데 여러분 속에 정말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있으시나요? 여러분 말로는 혹시 그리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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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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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복음은 도대체 어디서 발견했는지, 그 복음은 어디서 내가 들은 복음인지, 담임 목사님이 말한 복음인지, 류 목사님이 말한 복음인지, 아니면 내가 성경에서 발견한 복음인지 한번 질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겔서 3장 1절 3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두루마리를 성경이죠. 구약시대 쓰였던 내 배에 넣으며. 근데 배에 넣으니까 혹시 역류하거나 하면 이렇게 말씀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 배 밑에 내 창자에 넣어서 네가 먹어라. 이 말씀, 이 두루마리를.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우리의 말씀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성경에 모든 걸 담아두셨고 이 성경 속에 모든 걸 표현하셨는데 우리는 그 성경을 잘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다들 그 시험 기간만 되면 이렇게 사라지죠. <laughs> 잘 압니다, 그 마음. 근데 잘 생각해 보니까 저도 대학생활 해봤지만 놀 거 다 놀고 할 거 다 하고 먹을 거 다 먹고 연락할 거 다 하고 게임할 거 다 하고 화장할 거 다 하는데 유독 말씀 듣는 시간만 아까워한 듯한. 저는 그 시험 기간에 메시지 때 시험 공부에 대한 생각이 나오면 그 종이를 그냥 찢어버렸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학업의 응답을 <laughs> 주시더라고요. 그만큼 저는 이 학업의 기준이 아니었고 난 이 말씀 듣는 이 시간이 제 기준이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분들이 다 교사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가만 보면 <laughs> 카톡을 너무 많이 하거든요. 막 인스타그램도 너무 많이 하고. 근데 유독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결석을 하게 되면 연락 한 점 없고 바쁘다고 하는데 전화 한 통 없고 성경에 보니까 바울은 디모데를 제자로 만들기에 6년간 데리고 살았고 에베소에서 바울은 3년 동안 울면서 기도했는데 우리는 뭐가 그렇게 바쁜지 우리 삶의 기준이 어디 있는지 모른 채 그냥 우리 살기에 많이 바빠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말씀을 그 기준 삼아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닌 이 말씀은 뭐라 하시는가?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혹시 이 말 내가 전하고자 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 말씀이 뭐라 하시는지, 말씀이 나에게 뭐라 하시는지 이것을 내가 전달하길 원하나요? 계속 질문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에 하나님은 목사를 남긴 적이 한 번도 없고 중직자를 남긴 적이 한 번도 없고 장로를 남긴 적이 한 번도 없고 경제인을 남긴 적이 한 번도 없고 유일하게 제자를 남겼습니다. 저도 목회자가 꿈은 아니고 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게 비전인데, 그렇다면 제자의 기준이 뭔지, 성경이 말하는 제자의 기준이 뭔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2절 중고등부 때도 같이 나눴는데 다 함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말씀의 확신을 가진 자가 참 제자라고 누가 말씀하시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뭔가를 향해 가요. 아, 내가 이만큼 사역을 했고, 내가 이 교회를 위해 이만큼 헌신했고, 내가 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갔고, 내가 지금 이 학업에 응답받고, 오늘 사몬을 했고, 오늘 하나님과 소통하고, 오늘 하나님과 교제했는데, 하나님은 내 말에 거하면 너희가 참 제자가 되고, 그 성경 말씀, 그 성경 말씀이 향한 내용, 기준, 그리스도, 그 진리를 알지니 내 말에 거하면 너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37절에 하지만 유대인에게 한 말인데 유대인도 참 제자가 아니었어요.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는데 유대인들아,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오히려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참 말씀의 기준을 삼는 대학부 참 간절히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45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 번만 찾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4장 44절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부활 후 11제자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 곧 세 개를 합쳐서 구약 성경이죠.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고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경을 가르치셨고 첫 마디가 성경을 깨닫게 하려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대학부는 어떤 걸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까? 순간순간 사회생활 하다 보면 또 학업 활동을 하다 보면 우리 기준이 참 모호하고 힘들 때가 많아요. 우리 신앙의 기준을 사람의 말을 들을 때가 참 많아요. 저는 선배 교육자의 조언은 듣지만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우린 너무나 살아가면서 이 친구의 말, 저 친구의 말, 저 장로님의 말, 내 하나님 말씀은 뭐라 하시는가? 하나님 말씀은 어떻게 나타내는가? 여러분 이번 한 주 또 앞으로 남은 생에 정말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을 기준 삼아서 이 말씀을 기준 삼아서 두루마리를 내 배에 내 창자에 넣어서 하나님 원하신 제자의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때로는 참 이 대학 현장에서 살아가면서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려울 때가 많은데 오늘 2부 강단처럼 새 은혜를 또 다시 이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는 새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하나님 남은 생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주신 이 기준 가지고 살아가는 삶, 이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다 함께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